다육이가 방울방울. 방울이의 소소한 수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, 방울방울입니다. 네, 해가 떨어지고 나니까 벌써 온도가 지금 음, 하우스 안인데요. 구 점 일 도 정도 나오네요. 어제 이 시간이면 한 십삼 도 정도 나왔었던 것 같은데 어제보다, 어, 기온이 더 떨어졌습니다. 오늘 밤도 꽤나 추울 것 같아요. 어제 보니까는 뭐 다른 지역에는 눈 소식도 있고 여기 부산 지역에도 초저녁에는 눈이 조금 날리고 해가지고 오늘은, 어, 낮에도 계속 춥고 새벽까지 많이 추울 것 같습니다. 음, 블랙킹 종자, 아, 열 개 택배 받아서 어저께 언박싱 했던 아이들, 어, 삽목판 만들어서 올려줘 볼까 합니다. 오늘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삽목판 위에 아이들 올리면서 방울이의 소소한 수다 시작해 볼까 합니다. 네, 어제는 그 요 아이들 그 블랙킹 그리고 샤넬 로즈, 어, 배송 온 거 요거 언박싱 하려고 하는데 햇빛 그 창원에서, 어, 손님이 찾아오셔가지고 어, 그 구경하는 동안 영상 찍고 아이들 매대 돌아보면서 조금 산다고 그러셔가지고 제가 영상을 찍고 있었는데, 아, 갑자기, 어, 다 샀다고 간다고 해가지고 음, 영상을 마무리를 제대로, 어, 아이들 얼굴 하나하나 지금 소개도 못 시켜주고 그렇게 마무리를 해버려가지고 <laughs> 그래서 이제 그 제가, 어, 어저께 그 블랙킹 요렇게 열 개를 주문을 했었는데요. 그 창원에서 오신 분한테, 어, 아이들 뭐 화장지 똘똘 말려 있는 거 풀어보지도 못하고, 어, 한 아이를, 어, 먼저, 예, 들려서 그렇게 보내줬습니다. 어, 오자말자 그 박스에서 푸는데 <laughs> 한, 한 아이가, 어, 갔네요. 물론 뭐 이거 열 개씩을 이렇게 한꺼번에 많이 그 주문을 했을 때는, 음, 주변에 사람들과 함께 그 나눔하려고 주문한 거기 때문에, 음, 뭐 또 딱 시간 맞춰서 잘 오신 거죠. <laughs> 어, 요렇게 지금 조그마한 종자인데요. 이 어린 뭐 요만해요. 오백 원짜리 동전. 네, 그거 뭐 이거는 아주 더 작죠. 그럼 요만한데 요런 것도 이제 지금 뿌리는 조금 낮은 아이들인 것 같아요. 그래도 작지만은 뭐 색깔 물든 거나 요런 거 보면 되게 떼글떼글해요. 어, 건강해 보이고 건강한 상태인 것 같아요. 음, 아마 상토 위에 올려놓으면은 금방, 어, 뿌리가 잘 내릴 것 같습니다. 아예 뭐 여기가 싹 마른 건 아니고 기존에 한번 뿌리를 내렸던 아이 같아요.
그래서 이제 제가 어저께 열 개를 요렇게 이제 풀어봤는데 뭐 아이들마다 조금씩 조금씩 색감의 상태라든지 이런 게 조금 달라요. 요 아이는 뭐 붉은 톤이 강하고 요 아이는 검은 톤이 강하죠. 요렇게. 예. 요 아이는 아주, 아주 맑은, 음, 빨간 색깔이고 립, 립스틱이나 뭐 에보니 이런 아이들처럼 요, 요 아이는 슈퍼클론이나 요런 아이처럼 완전 새까맣는데요. 음, 그리고 요 아이도 완전 요렇게 두 개는 새까맣고 또 요건 좀 덜하고 요건 붉고. 음, 그 중에 요, 아이고, 하나 보내고 그, 음, 아홉 개 남았는데요. 그 중에 한 아이가, 어, 특-, 특별한 아이가 있더라고요. 어, 요 아이들은 조금 내려놓겠습니다. 조금 끝 입장들은 이게 수입되어 온 아이들이라 뭐 수입돼서 검수 통과하고 풀었다가 뭐 이래서 그런지 요 뭐 끝 입장들은 이, 어, 거의 손톱은 다 이제 망가지고 없어요. 이렇게 속에서 새로 자라 나오는 아이들 이제 손톱을 살려봐야 하는데, 어, 요 아홉 개 중에 하나가 요 특별한 아이가 있습니다. 보이시죠, 여러분? 요 입장이 바깥으로 꼬부러진 요 변이종이 하나 있습니다. 요 아이는 안으로 요렇게 요쪽 입, 입장은 하나가 이렇게 안으로 꼬부러졌고요. 요 두 개가, 어, 밖으로 꼬부라졌죠? 네. 어, 열 개 중에 요 하나 아이가, 어, 입장 변이가 온 아이가 하나, 요 특별한 아이가 하나 끼어 있었습니다. 어, 득템했네요, 득템. <laughs> 어, 저한테 요렇게 블랙퀸이 있는데요. 블랙퀸과, 어, 블랙킹은 요렇게 비교만 해봐도 많이 다르더라고요. 어, 처음에는 요 방송 보면서 어, 블랙퀸, 응? 블랙퀸 나한테도 있는데? 그러고 봤는데 자세히 보니까 블랙킹이라고 하시더라고요. 이 블랙킹은 조금 더 좀, 음, 끝 입장들이 뾰족하고 약간 남성적이고, 블랙퀸은 보시다시피 여왕이잖아요. 여, 어? 끔은 여왕, 퀸. 요거는 킹, 왕. 예. 그러니까 블랙퀸과 블랙킹은 약간 좀 모양과, 어, 성향이 많이 다른 것 같아요. 저는 요거를 제가 다육 시작한 지 뭐 한 두 달? 두 달, 세 달도 안 됐을 때 블랙퀸을 샀어요. 그, 어, 영상 보면서, 유튜브 영상 보면서 대충대충 아저씨인가 그분한테 제가 문자로 주문을 해서 샀는데, 그 다육을 시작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을 때 어떻게 이렇게 블랙퀸을 세 개씩을 같이 살려고 생각했는지 참 지금 생각해봐도 의아해요. <laughs> 아무튼 세 아이를 어 그때 시켰는데 왔는데 그때는 몰랐어요. 그냥 세 아이 똑같은 거라니까 요렇게 타원형 분에다가 요렇게 세 개를 똔똔똔 심어줬는데 지금 자세히 보니까 뭐 아이 세 명이 다 얼굴이 달라요. 요렇게 요 아이는 좀 동그라면서 뾰족하고 통통해 보이고요. 요 아이는 또 끝입장이 조금 뾰족하면서 중간 정도 뾰족한 길이, 요 아이는 또 넙대대하니 이 환엽 블랙퀸이에요. 세 개를 이렇게 보면 확연히 차이가 나죠. 뭐 그때는 뭐 새엽, 환엽 이런 거 알지도 못하고 창이라는 것도 모르고 요 아이가 창이라는 것조차도 모르고 그냥 속 안이 요 안쪽 그 중심 생장부 쪽이 새까맣게 물들어가는 모습이 좀 예쁜 것 같았어요. 그리고 어 보여주는데 요 아이들이 뭐 뾰족뾰족 안 하고 동글동글하고 끝입장이 그런 그에 이제 또 사람들도 막 그 블랙퀸을 안 시킨다고 막 댓글에 그렇게 적혀 있길래 저도 등달아 어 요 아이를 이렇게 시켰는데, 음 요렇게 지금 이제 세월이 지나고 나니까 요 블랙퀸과 블랙킹이 요렇게 한 세트로 또 맞춰지네요. 아, 블랙퀸과 블랙킹을 세트로 맞추고 저는 또, 어, 그 열 개 중에 요렇게 또 특별히 베니온 득템도 하고, 아, 요즘 방울이에게 좋은 일이 자꾸자꾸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. <laughs> 그리고 또 요 아이 하나 내놨는데 요 아이는 저 안쪽에 그 창 많이 키우는 친구 있다 했잖아요. 그 친구가 요 불새라는 아이인데요. 어, 요 불새를 이제 그 자구 커팅 수확을 해서 어, 저한테 요렇게 한 아이를 갖다 주네요. 어, 어, 방울이가 그 창 입문하고 나서 주변에서 요래조래 이제, 어, 창들을 요렇게 나눔해 주시는 분들이 자꾸 생기네요. 어, 방울이는 요렇게 이제 그, 음, 블랙퀸 열 마리 중에, 어, 요렇게 변이 온 아이도 생기고 또, 또 불새도 또 나눔받고, 아, 요즘 방울이 좋은 일이 자꾸 생기는 것 같아요. <laughs> 그리고 또 어제, 어, 우리 농, 우리 그 킵장 사장님 시장 물건 갖다 왔다고 요 새로 들어온 아이들 있다길래 들여다봤는데 파랑새가 와 있더라고요. 중국인들한테 되게 인기가 좋아가지고 뭐 거의 그 중국 쪽으로 수출 다 나가고, 어, 시중에 유통되는 게 조금 수량이 작다 해가지고 한동안 파랑새가 안 들어오더라고요. 파랑새 찾는 분들이 제법 있었거든요. 근데 그 박스 속에 제가 들여다보니까 어, 요렇게 또 입장 변이온 아이가 하나 있어서 요 아이 이천 원 주고 하나 냉큼 건져오고요. 그 속에 아, 이 뒤져보니까 그 안에 또 요렇게, 음, 빨간 줄로 요렇게 새금 들어온, 새금 들어오고요. 요렇게 돌려서 보면은 예, 여기 금기 있어요. 금기. 예. 그래, 요 아이, 어, 저는 뭐 똑같이 있어가지고 똑같이 이천 원인 줄 알고 냉큼 두 개를 집어 갖고 왔는데 저희 사장님 그 중에 하나는 금이라서 비싼 거 하나 있다라고 그러더라고요. <laughs> 아, 그래서, 음, 요거 그냥 일반 그 파랑새보다 세 배의 가격을 주고 이렇게 파랑새 금 하나, 그리고요 그냥 요 변이, 입장 변이 하나 온 거 이렇게 두 아이 파랑새, 파랑새 금땡이 하나 업어다 놨습니다. 조금 더 키우면은 금이 더 발현돼서 나올지, 지금 이렇게 비춰보면 아주 아직까지는 그 금줄이 좀 미세한 편인데, 이렇게 뭐 빨간색 금은 확실히 보이지만 이쪽에도, 어, 흰색 세로줄 음, 금기가 있어요. 좀 더 키우면은 확실히 발현될 수도 있고 뭐 사라질 수도 있습니다. 근데 이제 그래도 기분이니까 이렇게 파랑새 금도 하나에 데려왔네요. 음, 오늘은 요 블랙킹 그 삽목판에 뿌리 내릴 수 있도록 올려주는 주기까지 영상으로 마지막 정리를 해 보겠습니다. 어, 삽목판 준비해서 다시 돌아올게요. 네, 이렇게, 음, 삽목판을 준비했습니다. 삽목판을 준비를 했으니까 요 삽목판의 흙은, 어, 제일 아래쪽에 배수층을 약간 깔고요. 그 위에 어, 배양토를 먼저 올렸습니다. 어, 배양토를 요 거의 위쪽까지 배양토로 다 채웠고요. 지금 여기 위에는 상토를 살짝 뿌려줬는데요. 요 상토는 뿌리가, 어, 나서 이게 닿을 수 있는 딱 그 깊이 정도만 얇게 상토를 깔아주었습니다. 음, 요 지금 그 잔뿌리가 나야 할 요 부분이 닿는 곳에 너무 이제 배양토 같은 경우에는 그 마사나, 어, 돌들이 많이 섞여 있기 때문에 혹여라도 좀 딱딱하고 요런 돌들이 요렇게 받치면은, 어, 뿌리를 내리는데 좀 지장이 있을까 싶어 요렇게 요 뿌리가 닿는 부위에는 요렇게 부드러운, 어, 상토를 살짝 깔았습니다. 어, 뿌리가 내려서 요 상토를 뚫고 들어가는 순간 바로 배양토를 만나겠죠? 네, 그러면은 그 배양토에서 이제 그 영양을 먹으면서 뿌리를 내려 성장을 하겠습니다. 그러면 요 삽목판 위에 아이들을 한번 올려 보겠습니다. 요렇게 원래 붙어있던 하엽들은 제가 요렇게 미리 다 뜯어놨습니다. 이렇게 하엽들은 떼어내고요. 요 뿌리가 요 묻힐 수 있도록, 그래도 조금 요렇게 뿌리가 작, 작지만 요런 것들이 있어 가지고 그나마 나아요. 아무것도 없는 상태보다는 아마 뿌리가 더 빨리 나올 것 같네요. 음.
이렇게 조금 깊숙이 이렇게 눌러서 꾹 눌러서 이렇게 놓아주면 되겠습니다. 어, 어, 요 삽목판에서 아이들을 계속 그 키울 것이 아니라 뿌리 내려서 이따가 그 화분으로 올릴 거니까 뭐 너무, 어, 자리를 넓게는 심어주지 않으려고 해요. 뿌리 내릴 때까지 여기 삽목판에 있다가 뿌리 내려서 조금 어느 정도 저거 하면 다시 자기 집 찾아서 화분으로 하나씩 다 옮겨 줘야 되겠죠. 그래서 요렇게 조금, 음, 모종 씨앗을 뿌리듯이 요렇게 총총총 꽂아줍니다. 어, 하나가 어디 갔지? 여기 있네요. 여기 이제 남는 공간은 뒀다가 뭐 요 아이도 지금 요 뒤쪽에, 음, 자구 커팅한 자리 다 이렇게 마르면 또 요 아이도 여기다 올려주고, 그리고 또 다른 종자들이 생기면 계속, 어, 올려줘야죠. 그래서 조금 공간을 두고 저렇게 놔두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, 어, 그 아이들은 될 수 있으면 움직이면 안 되니까 이렇게, 음, 고지를 꽂아서 이렇게 고정을 해줍니다. 음, 너무 길어가지고 이렇게 립바로 이렇게 좀 잘라 갖고 써야 될 것 같아요. 너무 길어요. 한 세 개 정도로 자르고 싶은데 <laughs> 그냥 두 개로 이렇게 움직이지 못하도록. 아유, <laughs> 창살에 아이들이 갇히는 것 같네요. 네, 요렇게 네, 잎장과 잎장이 요 교차하는 요런 곳에를 고지를 꽂아주면은 아이들이 잘 안 움직이겠죠. 요렇게 딱 고정을 해서 모질라네요.
딱 맞네요. 이렇게 지금 한번 이제 이렇게 고정이 되면은 절대로 움직이지 않도록 해 줘야겠죠? 이렇게 잘 고정시켜 가지고. 음. 아, 요렇게 블랙킹 어, 종자 아이들 음, 삽목판에 모두 다 올려주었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여러분들께 음, 블랙킹 어, 종자들 삽목판에 올려주는 영상으로 여러분들과 방울이의 소소한 수다 떨어보았습니다. 방울이는 오늘 어, 여기까지 영상 마무리하고요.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. 또 앞으로 요 아이들 자라는 모습 여러분들께 계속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여러분, 방울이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 고맙습니다.